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분사와 동명사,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두 개의 형태가 동일한 현재 분사와 동명사에 대해서 먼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분사도 마찬가지로 동사 ing, 동명사도 동사 ing라고 하는 것이죠. 현재 분사는 무언가를 하는, 무언가를 하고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진 명사의 앞 또는 뒤에서 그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죠. 반면 동명사는 뭐 하기 또는 무언가 하는 것이라는 의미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서 명사 역할을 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비동사와 현재 분사가 같이 사용이 될 경우에는 뭐뭐 하는 중이다, 진행 시제를 나타내죠. 반면 비동사와 동명사가 함께 사용되면은 뭐뭐 하는 것이다, 주격 보어를 나타냅니다. 또 다른 차이로는 현재 분사와 명사, 동명사와 명사의 경우에는 현재 분사는 동작 또는 상태를 나타내서 명사를 수식을 해주고요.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용도 그리고 목적을 나타내면서 복합 명사가 됩니다. 예를 들어 swimming boy라고 하면은 수영을 하고 있는 소년. 반면에 answering machine이라고 하는 것은 대답을 하는 기계가 아니라 자동 응답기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다음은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입니다. 분사로서 이렇게 감정의 원인을 나타낼 때 현재 분사를 사용을 하고 사람이 주어가 되어서 감정을 느낄 때에는 과거 분사를 사용을 합니다. 현재 분사는 느끼게 하는, 과거 분사는 느끼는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nfusing, 혼란스러운, 내가 지금 혼란함을 느끼는 게 아니라 느끼게 하는 것이죠. Surprising, 놀라운. 과거 분사로 넘어가면은요, confused, 혼란스러운. 여기에서는 내가 그 혼란스러움을 느끼고 있는 거죠. Surprised, 놀란. 마찬가지로 그 놀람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현재 분사와 동명사를 비교해 봤고요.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 현재와 과거 분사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봤습니다. 동명사, to부정사랑도 걸려있고 현재 분사랑도 걸려있죠. 이 부분만큼은 다시 한번 꼭 완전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